안녕하세요.
오늘은 봉선화를 만들어 볼 거예요.
<laughs> 봉선화를 만드는 게 아니라 봉선화 물들이기를 할 거지요. 봉선화 일단 꽃잎하고 잎사귀를 좀 따보세요.
어떻게 백반을 어?
응. 아니 일단 그거 여기다 놓으세요. 응.
바빠요?
어. 아이고.
뚝 하면 떠지네.
툭 하면 떨어지네. 잎사귀도 좀 따야 돼.
왜?
같이 빻아야 돼. 응. 그렇지. 이거는 꽃 봉오리는 떼면 안 돼요. 꽃, 이거 꽃 필려 그러는데. 꽃봉오리는 떼지 말고.
뽀풍어리가 어디 있어? 얘네들이야?
응.
어떡해.
그거 자꾸 그렇게 떼지 마세요. 응. 된 것 같은데. 또
토레이가 엄청 많이 묻어.
그래. 응, 계속 모아서 조금씩 이렇게 빻아봐.
죽었겠다.
죽었겠다고? 같이 또 빻.
죽었겠다, 봉선화.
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 거의 이파리 색깔밖에 없네. 이파리가 너무 많은가? 백반. 백반이 이렇게 생겼구나. 백반 일단 풀어보자. 이렇게 조금. 양이 얼마 안 되네. 그치?
응.
예원아, 이제 물들이기 해보자. 지쳤어?
아니?
음, 벌써 이렇게 물들었어. 예원이 손도 예쁘게 물들 것 같아.
응, 맞아볼까?
어? 만져봐도 돼. 자, 엄지손가락부터
우와.
양을 대충 맞춰보는 거야. 딱 맞게 만들어줬어. 그치?
응.
우와, 이제 이거를 랩으로 다 씌워보자. 자, 보여주세요. 이렇게 손 쫙. 아, 이뻐. 아, 이뻐. 짠. 너무 꽉 조여? 됐어?
응.
응? 알았어. 됐어. 이제 재미없어?
한다. 이제 여기도 다 됐어요.
응.
어. 자, 이렇게 얌전하게 자는 거야. 알았지? 어. 자, 이제 내일 만나자. 안녕.
아침이 됐어요. 슝. 에이, 엄청 진해. 엄청 단단하게 먹고 가지고. 에이, 너무 예쁘다. 눈이 안 떠져요? <laughs> 응. 얌전하게 잘 잤네. 진짜. 하나도 빠짐없이 예쁘게 물들었어. 너무 아팠어. 아이 예뻐, 아이 예뻐. 우리 예원이 손.